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본격적인 구월에 접어들며 전국 대부분 해수욕장이 문을 닫았는데요. 하지만 이 무더위 속 물놀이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폐장한 해수욕장에선 안전관리가 미흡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폐장된 곳은 방문 삼가시고 보다 안전한 곳에서 물놀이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화요일 전반적인 해수욕 지수입니다. 을왕리와 해운대 해수욕장이 아직 운영 중인데요. 을왕리는 해황 안정적인 반면 해운대는 비가 예보돼 있어 물놀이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남해안 서핑 지수입니다. 시간대 상관없이 어디서든 서핑 즐기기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피리어드 육 초 내외로 무난하고요. 파향과 파고도 서핑에 적합하겠습니다. 다만 송정은 오전에 수온이 다소 낮습니다. 참고하시죠. 동해안입니다. 죽도는 종일 서핑 가능하겠지만 오전에 지수가 더 좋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금지는 오전에 나쁨 떴지만 파향과 파도가 개선되면서 서핑하기 좋은 바다가 만들어지겠습니다. 남해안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초록빛으로 가득한 모습입니다. 다만 태종대는 파고 영 점 팔 미터 보이겠는데요. 초보자에겐 다소 까다로운 해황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입니다. 모든 해역에서 매우 좋은 지수 보입니다. 파도 높지 않겠고요. 수온도 대부분 적절하겠습니다. 평온한 해황에서 바닷속 여행 맘껏 즐기시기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 레저 지수였습니다.